어, 과거에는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여자한테 남자들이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동네에 있는 남자들 몇 명이 끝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어마하게 발달한 시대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 숫자가 과거에는 뭐 한 예를 들어서 어, 열 명의 남자가 다가왔다면 지금은 뭐 백 명 그 이상의 남자들이 다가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자는 평범해도 정말 선택지가 많습니다. 평범한 남자가 뭐 에스엔에스 한다고 해서 막 여자들 막 백 명이 다가올 것 같아요? 절대 그렇지 않죠. 어, 진짜 남자는 그냥 어나더로 잘나고 성공한 남자가 뭐 백 명 그 이상 여자에게 여자가 다가오는 거고, 여자는 뭐 성공해야 될 필요 없어요. 그냥 평범해도 좀 못생겨도 사실 사진 몇 장 올려놓으면은 디엠이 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지금 아, 나 여자랑 자야 되는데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여자가 없으니까 나한테 뭐 다가오는 여자도 없고 하니까 그냥 이, 이 여자 저 여자 찔러보고 그냥 그 중에서 되는 여자 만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여자한테 잘할 수밖에 없죠. 아부 떨 수밖에 없고 비 맞출 수밖에 없는 거고. 왜? 아, 그 여자 아니면은 지금 뭐 잘 여자 없잖아요. 날 사랑해줄 여자도 없는 거고. 그리고 또 막 그런 여자를 또 다시 구하는 것도 정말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을로서 충성을 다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반면에 여자는 평범해도 뭐 가슴 살짝 까고 그렇게 해서 엉덩이 좀 이제 포토샵해서 올리고 하면은 뭐 발정난 남자애들한테 디엠이 뭐 어마어마하게 오니까 그냥 그 중에서 고르는 거죠. 그리고 뭐 걔랑 만나다가 이 새끼가 내 비위 잘 안 맞추거나 뭔가 내 마음에 안 들게 하면은 어차피 또 나한테 디엠 보내는 다른 남자애들 만나도 되니까 당연히 갑일 수밖에 없습니다.